교통유발부담금 감면 정책이 허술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보도 보셨습니다. 취재기자와 함께 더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최보규 기자 나와 있습니다. 자, 최 기자, 교통유발부담금과 감면 정책 어떤 제도인지 먼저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백화점이나 대형마트, 예식장 같은 이런 큰 건물이 들어서면 진출입하려는 차량으로 인해서 일대는 자연히 교통이 정체되기 마련입니다.
네.
이 교통유발 부담금이라는 거는 이런 정체를 생기게 한 원인자, 그러니까 사업주에게 이 혼잡에 대한 사회적인 책임 비용을 물도록 마련된 제도입니다.
네.
시설물의 면적에다가 판매시설인지 의료시설인지 이런 시설의 특성을 고려해서 그 금액이 산정되는데요. 일종의 세금이어서 대구시와 구군청은 이 돈을 걷어서 우리 지역 예산으로 활용하게 됩니다.
네.
그런데 이 교통유발부담금을 부과받은 업체가 혼잡을 줄이려고 노력할 경우도 있는데 그 경우에 노력의 정도만큼 세금을 줄여주는 게 바로 감면제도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화면을 보시면 현재 대구시는 모두 열한 개의 감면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승용차 부재와 주차장 유료화, 대중교통카드 지급, 자전거 이용 활성화, 업무 택시제 등이 있고요. 이 중에 각 업체가 참여할 감면 프로그램을 매년 정하면 구군청이 이행 여부를 평가해서 그 감면 여부를 최종적으로 결정하게 됩니다.
네.
네, 그런데 앞선 보도를 보면 이 감면 정책이 과연 실효성이 있는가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던데요.
네, 지난 이천십구 년을 기준으로 대구시에서 교통유발부담금을 낸 사업장은 모두 구천 곳입니다. 그중에 감면 프로그램에 참여한 업체는 모두 백오십오 개인데요. 이들 백오십오 개 업체에 부과된 금액이 총 백사십억 원이고 그중에 이십억 원이 감면됐습니다. 우리 지역에 쓸 수 있는 세금이 그만큼 줄어든 건데요. 구군청이 잘 확인해서 감면을 해줬다면 문제가 없겠죠. 하지만 이번에 취재 과정을 통해서 업체가 제출한 감면의 증빙 서류들을 받아서 살펴봤는데 어떻게 이런 허술한 서류만으로 각 구군청이 이십억 원이라는 큰 돈을 깎아줬을까 의문이 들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부실했는지 한번 짚어봐야 할 것 같군요.
네, 대구 중구에 있는 한 백화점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이 백화점은 직원이 자전거로 출퇴근하면 참여율에 따라서 금액을 깎아주는 자전거 이용 프로그램이라는 걸 참여했는데 이 프로그램으로 지난 이천십구 년 사천칠백여만 원을 감면받았습니다. 저희가 내부에서 작성한 직원들의 자전거 출석부를 받아봤는데 일 년 내내 자전거를 열 번도 안 탄 직원이 여럿 있었고 또 일부 직원은 기록 자체가 빠져 있기도 했습니다.
네.
그 세금 수천만 원을 깎아준 것에 비하면 실효성도 없고 또 증빙도 허술하다고밖에 볼 수 없는데요. 또 이 백화점은 직원이 출장 갈 때 택시를 탔다는 이유로 택시 이용 금액인 칠천삼백여만 원을 감면받았는데 이 택시는 업무 시간 중에 대구 시내 출장 목적으로만 타야 하지만 증빙 서류에는 심야 할증으로 보이는 십 원짜리 단위로, 단위로 끝나는 금액도 있었고요.
음.
또 대구시 내에서는 나오기가 힘든 사만 원, 오만 원대의 택시 요금도 있었습니다. 중구청은 저희가 의문을 제기하자 그제야 확인에 나섰는데 백화점은 야간 출장을 간 경우다. 또 택시 한 대로 여러 개의 목적지를 방문했다라고 해명했지만 이런 사실 여부와 떠나서 지도 감독의 의무가 있는 구청이 지금까지 백화점의 이런 의혹을 따져 묻지도 않은 채
네.
음.
그대로 수억 원의 세금을 깎아줬다라는 사실은 납득하기가 힘들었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증빙 체계만 개선하면 해결될 문제일까요? 제도 자체에는 문제가 없습니까?
어, 저희가 취재하면서 이 감면 정책 자체가 정말 실효성이 있는 건가, 꼭 필요한 건가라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감면으로 대구에서만 매년 이십억 원 안팎의 세수 손실이 발생합니다. 하지만 이 감면 프로그램이 주변 교통량을 줄이는데 정말 기여하는지 효과적인지는 단 한 번도 효과조사가 이루어진 바가 없습니다.
네.
법과 조례의 근거가 있다는 이유만으로 이 감면 정책이 운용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는데 인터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감면 제도는 있으면서도 거기에 대해서 실효성 여부는 행정당국에서 전혀 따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게 상당히 맹, 맹점이라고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실효성 있는 제도가 되려면 대구시가 현재 구색 갖추기 격으로 정한 이 감면 프로그램 자체를 손봐야 하는데요. 차량이 몰리는 요일, 시간대와 상관없이 운영하는 자전거 출퇴근, 또 대중교통카드 지급 등은 없애거나 기준을 더 까다롭게 하고 차량 오 부제, 십 부제 같은 부제 운행이나 자율휴무 같이 실제 교통량을 줄이는 프로그램 참여 업체에 대해서는 인센티브를 높이는 방식으로 변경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 각 구군청은 이행 점검과 이 증빙 과정을 강화해서 이 교통 불편을 감내하는 모든 시민들이 이런 감면 정책을 납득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네, 최보규 기자 수고했습니다.
세상을 바꾸는 힘, 여러분의 제보입니다. 현장 곳곳에서 직접 발로 뛰며 시청자 여러분의 목소리를 담겠습니다.